아, 우리가 무슨 고양이 시체 처리반인가 진짜.
선배님, 삼 개월 전에 펜션 살인 났을 때 그때도 그러지 않았어요?
그때?
응.
그때 뭐가 그래?
아니, 그 동네 고양이도 막 죽어나가더니 그 다음에 살인사건 발생했잖아요. 아이, 그런 놈들은 그냥 아작을 내버렸더니. 그러니까 그게 문제야. 그런 놈들이.
야, 치과 가서 이빨이나 뽑아. 요즘 야간 진료 하는 데 많으니까.
아이, 뭐 이런 걸로 치과를 가요.
그 정도면 치과 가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너 강지순 사건 알지? 어? 그 사람이 자기가 키우던 강아지 잡아먹은 거 알아? 사이코패스들은
사이코패스들은 애완동물을 기를 수가 없어요. 왜냐면요, 공감 능력이 없거든요.
징하다 징해 진짜.
그리고 그 대부분의 연쇄살인마들이
또 대부분의 연쇄살인마들은 동물 학대 경험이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지금 조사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 온 거예요. 이거 진짜 이상하다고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선배님.
알았어, 알았어.
그 봐봐, 펜션 살인 사건 그것도 그래. 먼저 고양이들이 먼저 죽어나갔잖아. 뭐 연습이야 뭐야 이게 진짜.
선배 일단 치과 먼저 다녀오시고.
아니, 안 가. 안 간다니까. 이게 지금 중요해?
원래 야간 진료 끝났는데 원장님께서 특별히 해주시는 거예요.
어, 그 굉장히 열시간 가는 거 아니에요?
저희 화수금만 열 시까지예요. 화수금.
아,
소정화 선생님? 네, 방금 박수복 경사님한테 연락 받았어요.
거의 굉장히요?
예. 아, 여기 제가 할게요. 두 분 들어가세요.
괜찮아요. 진짜요?
네, 퇴근하세요.
수고하세요.
자, 어디 볼까요? 어, 충치가 깊네. 신경치료 해야겠는데요?
그, 그거 많이 아파요?
경찰도 치과는 무서운가 봐요.
<laughs> 아, 아, 그거 아파요?
안 아프게 해드릴게요.
아,
마취부터 하겠습니다.
그냥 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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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캉해서는 안 돼요.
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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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이건 주의사항이고요. 이건 처방전이요. 어때요? 하나도 안 아프죠?
네. 진짜 신기해요. <laughs>
근데 다음 주에 신경치료 받으러 또 와야 돼요. 어, 수요일 일곱 시 어때요?
어, 예, 괜찮아요.
그럼 예약해 둘게요.
네. 어, 근데 저희 병장님이랑 친하신가 봐요.
아, 봉사활동하면서 만났어요?
아, 저 때문에 오늘 퇴근도 못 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보다 훨씬 애쓰시는데 제가 감사하죠.
네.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네.
어디? <laughs> 네.
선생님, 저희 먼저 들어가 볼게요.
예, 그래요. 내일 봬요.
아, 저 때문에 오늘 아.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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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아니, 선생님, 어떡해요. 저 때문에 가지도 못하시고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순경님도 많이 피곤해 보이시는데.
아이, 요즘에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누가 길고양이들도 죽이고 실종 사건도 있고 그래가지고. 아이, 죄송해요. 제가 너무 이상한 말을 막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괜찮아요, 앉으세요.
네.
누가 자꾸 고양이를 죽이나 봐요?
네, 그러니까요. 누가 길고양이들을 그렇게 함부로 대하는지 진짜.
제가 예전에 무슨 책에서 봤는데 어, 범죄자들이 대부분 처음에 그렇게 동물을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음.
단순한 장난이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요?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하세요?
왜요? 누구 의심되는 사람 있어요?
하, 누구라고 특정하긴 어렵고 그런 고시원 사람들이 있는지 좀 의심스럽긴 한데.
아이, 내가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 참. 미안해요. 내 차트를 깜빡했네.
아, <laughs> 네.
잠시만요.
네, 선배님.
어, 정아야. 오늘 은혜초 사거리 씨씨티비 백업한 거 그거 받아갖고 내가 봐야 되는데 혹시 네가 받아줄 수 있나 해갖고.
네, 지금요?
어, 조금 급해. 지금 어디야?
지금 치과요.
치과? 어, 다행이다, 야. 멀리 안 갔구나.
어, 현호는요?
집안일 때문에 멀리 갔다고 하더라고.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정아야, 퇴근했는데 미안하다, 야.
네.
아, 선생님, 오늘 어떡하죠? 저 갑자기 일이 생겨가지고 저 때문에 퇴근도 못하시고 해주셨는데 너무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원래 바쁜 직업이잖아요.
아, 지금 너무 죄송합니다.
대신 다음에 아프면 꼭 바로 오세요.
아, 네. 지금 감사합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네.